넷플릭스 드라마 중에서 나르코스 시리즈 좋아하시는 분들 있죠. 1980년대에 콜롬비아라는 남미 국가에 파블로 에스코바르라는 마약왕이 있었어요. 포브스 몇 대 부자에 들어갈 정도로 아주 유명한 사람이었죠. DEA라고 마약 단속국 요원들하고 콜롬비아의 스쿼드 팀하고 잡는 과정을 너무 재밌어요. 자기 동네에 축구팀도 갖고 있었고요. 그리고 돈을 그냥 뿌려요. 로빈후드처럼. 그리고 거기에 국회의원으로 나오기도 했고 자기 집에다가 하마를 갖다 키웠어요. 죽은 다음에 폐허처럼 되면서 하마가 주변으로 퍼졌죠. 이 사람이에요. 메데인 카르텔의 리더였죠. 굉장히 잔인한 사람이었어요. 다 뇌물로 콜롬비아 정관계를 하고 삶았죠. 미국으로 이제 마약을 많이 팔다 보니까 미국 입장에서 이제 콜롬비아 쪽에다가 단속을 되게 닥달을 했어요. 콜롬비아 내에서는 사실 두려울 게 없잖아요. 미국 법원에 세우는 그런 절차가 진행되고 있었어요. 대법원에서. 85년 겨울 11월쯤이었는데 M19이라는 콜롬비아의 좌익 게릴라 단체가 있었는데 내통을 해서 한 팀 먹고 그 대법원을 탱크 동원해서 밀어버렸어요. 불 지르고. 그리고 그걸 이틀 동안 점거하면서 인질극을 벌였어요. 한 300여 명 잡으면서. 대법관 열 몇 명이 죽고 총 죽은 사람만 100명입니다. 왜 그걸 밀어버렸냐? 파블로 에스코바르의 기록 자체를 다 태워버린 거예요.